매버릭 파쏘는 위탁 판매, 매입 대차, 할부 조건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오토바이 매버릭 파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네오레트로 디자인과 경쾌한 주행감으로 사랑받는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401 2021년식입니다. 스바르트필렌 401은 가벼운 차체와 빠른 반응성, 그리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엔진은 373cc 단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경쾌한 가속감과 저중 속에서 단단한 토크가 살아있어 출퇴근, winding, 도심 주행 모두 편안합니다. 주행거리는 17,000km, 엔진 구동 전장 개통 모두 정상 상태 유지 중입니다. 차체는 컴팩트하고 가벼우며 직립 포지션 기반으로 도심에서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시트고는 약 835mm, 슬림한 차체 덕분에 신장 대비 부담이 적은 편이며 좌우 무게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WP front rear가 적용되어 탄탄하고 명확한 노면 반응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는 BYBRE 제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 가벼운 차체 대비 충분한 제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스바르트필렌 401은 도심 스타일, 경쾌한 반응, 감각적인 디자인을 모두 원하는 라이더에게 완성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옵션, 전후방 녹화 기능으로 주행 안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사이드미러 옵션, 시야 확보가 개선되며 차량 외관에 포인트를 더합니다. 휴대폰 거치대 옵션, 내비게이션과 음악 조작이 편리합니다. 마스터 실린더 캡 옵션, 브레이크 계통의 내구성을 강화하는 필수 보호 파츠입니다. 레버 옵션, 조작성 개선과 손 피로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헤드라이트 커버 옵션, 전면 라이트 보호 및 외관 포인트 효과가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커버 옵션, 냉각 라디에이터를 보호하고 디자인 완성도를 높입니다. 프론트 마스터 실린더 캡 옵션, 전면 제동계의 마감 품질을 향상합니다. 엑슬캡 옵션, 전 후륜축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이드 클립 옵션, 사이드 스탠드 안정성을 높여주는 구성입니다. 옵션 전체 정리드립니다. 판매가 370만 원, 옵션가 120만 원, 주행거리 17,000km입니다. 스바르트필렌 401은 가벼운 무게, 빠른 반응성, 감각적인 외관을 모두 갖춘 도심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경쾌함과 실속을 함께 원하는 라이더에게 확실한 만족을 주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매버릭 파쏘는 고객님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고 차량은 절대 판매하지 않으며 엔진과 미션은 철저히 점검 후 출고됩니다. 2개월 또는 2000km까지 무상 AS를 지원합니다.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가 30% 미만이면 교체, 엔진오일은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합니다. 또한 집에서도 핸드폰 하나로 간편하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영상에 없는 바이크들이 많으니 언제든지 매버릭 파쏘로 연락주세요. 매버릭 파쏘는 위탁 판매, 오토바이 매입, 대차 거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할부 조건도 함께 확인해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바이크 매버릭 파쏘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